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빠꾸정배우의 정배우입니다. 6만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버 세영님과 세영님 어머니께서 이렇게 찾아오셨는데요. 16살 중학생 유튜버고 짜파게티 10봉지 먹방으로 이슈가 됐었죠. 이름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찾아온 이유는 6만 구독자 채널이 해킹으로 인해 접속이 불가한 상황이고 말 그대로 채널이 순식간에 날아가 버린 거죠. 이야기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16살에 6만 구독자를 보유하게 된 세영이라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일어나게 된 사건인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줄 수 있나요?
하루아침에 메일이 왔더라고요. 더 이상 이제 세영 유튜브의 액세스 권한자가 아니다. 그게 뜨고 나서 채널이 그냥 날아가 버렸어요.
이게 <laughs> 가능한 일인지 저도 처음 듣는 얘기라서 이렇게 됐다는 거죠.
네.
액세스 권한이 변경되었습니다. 이메일이 갑자기 온 건가요?
네.
며칠에 온 건가요 이게?
이게 토요일날 새벽에 왔던 거예요.
여기 보니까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11월 7일에 아일랜드에서 로그인이 돼 있고 지금 계정 주인도 아일랜드 이쪽이죠?
네.
7일에 처음 로그인을 해서 9일에 해커가 계정을 뺏은 거네요.
아무 알림도 안 뜨고 그냥 나중에 해보니까 이게 나오게 된 거예요.
2차 비번 이런 거 해놓으셨나요?
다 해놨어요.
이게 구글 이거를 완전히 해킹한 것 같은데 원래 로그인 하면 이게 뜨거든요. 로그인 했다 아니면은 승인할 거냐 말 거냐.
네.
그게 안 뜨는 거면은 그것까지 해킹한 건가요?
경찰서랑 구글 코리아를 다 가봤는데 경찰서에서는 나라가 달라서 적용되는 법이 달라가지고 범인을 검거할 때는 같이 검거할 수 있지만 수사권이 자기들은 없다고 해가지고 도움이 안 된다고 했고, 구글 코리아에서는 거의 문전박대하듯이 내쫓겼어요. 회사도 못 들어가고.
경찰서에서 얘기했을 때는요, 구글 코리아는 소용이 없다. 그게 만약에 사건 접수가 되면 미국 본사에다 연락하면 거기서 주냐 안 주냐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데, 한국 사람 같으면 잡아서 계정을 달라고 하는데 고소가 한다든가 하는데 외국 사람이기 때문에 되질 않고, 하려면은 그 외국 가가지고 아일랜드 가서 경찰한테 문의를 해서 그 사람 거 거기서 잡게끔 해야 된다고.
고소를 한다거나.
그렇게 <laughs> 그게 덜 빠르다고 그러더라고.
아일랜드를 가서.
거기 경찰한테 범법을 했기 때문에 그 나라 사람이 그것밖에 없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하.
그래서 오늘 정말로 세영이가 몸이 아프기 때문에 같이 동행을 해서 서울에 와서 구글 코리아를 갔어요.
예.
정말.
오늘?
그랬더니 경찰관 아저씨가 말씀하신 것이 맞더라고요.
예.
정말로 갔더니 22층에 있더라고요.
종이 한 장 주고.
인터폰 누르니까 사람이 나왔는데 좀 기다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정이 소유권주가 바뀌었다. 답답해서 왔다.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신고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했더니 자기들이 딱 알았다고 하면 딱 가면서 종이 한 장을 달랑, IP 주소 같은 거 써있는 종이 한 장만 달랑 주고요. 거기서 얘가 이제 핸드폰 갖고 다급한 마음에 막 누르니까 엘리베이터 눌러놓고 빨리 내려가시라고, 여긴 회사라고 내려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완전히 문전박대되는데,
그래서 받은 거를 안에 사이트를 다시 들어가 보니까 문의할 수 있는 공간이 아니라 그냥 참고서용으로 나온 그런 사이트였더라고요.
이거를. 규정 같은.
그러면서 크리에이터들 이렇게 친하게 지내서 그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으라고 이렇게 놨다고 하면서 얘기를 하면서 보내더라고. 근데 한국 지사면 이런 거에 대해 도움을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나라의 회사가 있으면 그 나라 법을 따라야 되는데 그거는 또 희한하게 미국 법을 따르는.
근데 미국도 가면 그렇게 문전박대 할까? 저는 그게 궁금하거든요. 문 앞에서 들어가지도 못하고 정말로 앉아서 얘기를 해도 단 10분이라도 얘기했으면 저는 서운한 마음이 없을 것 같아요.
아예 들어보내지도
근데 예, 그 문 앞에 들어오는데 기다리시라고 가더니 그 종이 한 장 달랑 줘가면서 해보라고 하면 두 간데 사이트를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이거 하고 이렇게 들어가라고.
예, 그냥 가시라고 하면서 엘리베이터 눌러고서 <laughs> 네, 눌러가지고 이제 그거 타라고 빨리 이러시는데 너무 황당, 여기 회사니까 여기서 못한다고 눌러놓고 내려가라고 하는데 이건 완전히 문전박대더라고요.
가시라고. 아일랜드 눌러버렸어요. 가시라고? 아,
지사가 한국에 있으면 한국 사람들 대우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희가 고객이잖아, 어떻게 보면요. 근데 이렇게 문전박대를 하면 미국 본사도 그런 가능성이 있나 궁금하거든요.
저도 근데 사실 구글코리아 22층 거기 몇 번 왔다 갔다 해서 아는데 원래 거기 규정이 매니저랑 미리 미팅 날짜를 잡은 다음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것도. 네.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내보낸 것 같은데 사실 뭐 그렇게 심하게 할 필요는 없긴 하죠.
근데 모르니까 왔으니까요. 고객센터 전화 와서 물어볼 때는 정중하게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렇게 절차를 밟아서 와야 됩니다까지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요. 약속을 해서 오시든가 아무리 다급해도 그런 말은 전혀 없었거든요.
기계가 고장나면은 서비스 센터에 가잖아요. 근데 이건 계정이 어떻게 됐으니까 일단 회사를 찾아가 봤는데 아예 안 된 거죠.
뭐 그거는 뭐 어떻게든 규정이라 그렇다 쳐도 그래도 어머니까지 오셨는데 엘리베이터 누르고 가라고 하는 건 요건 좀 아니지 않나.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처리를 하실 예정이신가요?
콜랩코리아에서 도와준다고 했는데 네, 근데 거기서도 이제 답이 없다고 하면은 소송까지 생각해보고 있는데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아, MCN 소속인? 그지. 이게 시간하고 돈이고 아마 부채널 키우는 게 훨씬 더 몇 배 빠르지 않을까. 소송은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고소는?
글쎄, 경찰관 이메일 미국 쪽에 보내고 나서 답변이 없으면 자기들이 그걸 넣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다시 써가지고 넣어준다고 하는데 그쪽도 안 준다고 하면 합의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답이
혹시 제 영상에 자주 나오신 김태현 변호사님 알고 계세요?
잘 모르거든요.
알고 있어? 제 영상에 도움도 많이 주시고 3년 동안 이렇게 같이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예.
고소나 소송 김태현 변호사님 연결시켜드려가지고 무료 상담 이렇게 하는 걸로 진행을 우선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아마 사이버 이쪽은 김태현 변호사님이 완전 한국에선 최상위권으로 전문가라서 도움을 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감사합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좀 더 말을 해보자면은 11월 7일에 아일랜드 카운티 더블린 IP 주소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사실 이거는 외국이라서 당장은 어떻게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고, 최근에 비슷한 사건이 하나 제보가 들어오긴 했거든요.
주에
며칠 전부터 석형님 저격을 좀 많이 하신 레이TV라고 있는데 10,000명 조금 넘는 외국 사시는 분이시거든요.
예.
그분도 제보가 들어왔는데 지금 보시면 레이 56회 석형의 말 같잖은 해명 진짜 혈압 올라 이러면서 지금은 베스트 스팸으로 이렇게 유튜브 채널 이름이 변경이 돼 있는데 원래 레이TV거든요.
예.
팩폭으로 최근에 뜨신 유명하신 분인데 이분도 지금 베스트 스팸으로 채널 이름이 변경되고 제가 보기에 해킹 당한 것 같거든요. 채널을 새로 파긴 했는데 그분도 본인이 해킹을 당한 건지 아니면 욕을 너무 심하게 해서 제재를 당한 건지 모르겠다고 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엔 이거 해킹 맞습니다. 제재만 했으면은 제재만 했지 채널 이름이 바뀔 확률은 없거든요. 이분도 약간 비슷한 상황이지 않을까.
채널 판매가 목적인지 뭐가 목적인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가지고.
세영이 거는 채널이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세영이가 영상을 찍어서 올릴 수 없는 상황이고 구독자가 봤을 때는 세영이가 하는 줄 알잖아요. 근데 새로운 영상은 안 올라가잖아요.
네.
옛날 찍어놨던 것만 쓰는 것 같은데. 그쵸?
새로 업로드 안 한 것 같고, 해커가 지금 <laughs> 돈을 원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계정을 팔려는 건지 아니면 본인이 채널을 사용하려고 올리는 건지 아예 나와 있는 게 없거든요.
채널 사용은 거의 불가능할 거라고 보이거든요.
우리 다른 영상 올리면 채널 아트도 이렇게 바뀌었다고.
갑자기 외국인 영상이 탁 올라오면 번호가 간판은 딱 1분 간판이거든.
아트가?
이게 VPN을 써서 아일랜드로 나오는 한국인인 건지 진짜 아일랜드 사는 사람인지도 모르겠고 아니면 진짜 좀 유명한 해커인지도 모르겠고, 이게 사실 유튜버가 이렇게 해킹당하는 사건은 처음이거든요.
근데 영상은 그대로 있잖아요. 지금 되게 황당해. 어떻게 말을 못하겠어요.
아마 판매 목적이지 않을까?
가져가는
세영이가 뭐 따로 알아봤는데 65,000 계정이면은 한 1,000만 원 정도?
이게 branded 계정으로 변경이 되면서 branded 계정 명의 바꿔가지고 제 계정의 명의를 자기 명의로 이렇게 변경을 시켜놨더라고요.
지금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가 보면은 아예 새 채널을 해가지고 그 해커가 요 채널을 주고 다른 채널 없어요. 못 들어가게 막아놓은 상태입니다. 영상 올라가면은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렇고 유튜버 분들도 많이 보실 텐데 아마 처음 듣는 얘기일 거예요. 이런 식의 해킹은.
크리에이터 협찬 사이트 같은 데에다가 액세스를 했거든요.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광고 홈페이지라든가 거기서 액세스 승인을 했는데 그거라고 좀 추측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거밖에 없나요?
네. 컴퓨터가 킬 때는 모니터가 지직거리지가 않는데 컴퓨터를 다 키고 나면 한 2, 3분 정도 지직거리더라고요. 화면이 다른 데로 가고.
컴퓨터가? 컴퓨터가 해킹당한 건가?
그러니까 컴퓨터가 해킹당한 것 같기도 하고 어디인지 정확히 출처를 몰라가지고 새로 시작했다가 또 뺏기면 어쩌나 그것 때문에.
레이 채널 그분하고 좀 비슷한 상황인 것 같고요. 그분도 새로 채널을 팠죠. 뭐 그러면 새로운 주민번호로 만든 거야?
네.
좀 급하게 인터뷰가 진행이 됐는데 사실 고객센터랑 여러가지 물어도 보고 그 다음에 인터뷰를 진행하려고 했었거든요. 갑자기 이유가 뭐냐면은 어머니 그 이유 아시나요?
갑자기 애가 죽는다고 하니까.
저랑 며칠 전부터 전화랑 문자를 했는데 일단 어떤 상황인지 파악을 해야 되고 뭐 해커인지 해킹인지 아니면은 뭐 컴퓨터가 해킹당한 건지 계정만 해킹당한 건지 고객센터에도 물어봐야 되고 상황 파악이 필요한데 애가 좀 어리고 병도 있고 하니까 너무 힘들다고 저한테 문자로 죽고 싶다고 이렇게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갑자기 인터뷰 이렇게 됐습니다. 원래 좀 평소에도 그런 말을 가끔 하나요? 세영이가?
안 그러는데 너무 힘들잖아요. 나이가 어리니까 몸이 아프니까 그러더라고요.
네.
근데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이 더 힘들죠.
어머니 입장에서 얼마나 속이 찢어지겠어요.
남들은 겪지 않을 걸 겪고 있으니까요. 뭐라고 말도 못하고 같은 그 많은 유튜브도 많잖아요. 좀 힘들어하죠. 애가 힘들어하는 거 보려니까 더 힘들죠. 옆에서는 말도 못하고 아빠도 그렇고 서로가.
심적으로 힘든데 또 이렇게 계정 해킹까지 당하니까
예, 더
어느 정도 구독자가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네.
그래서 형한테 죽고 싶다고 그렇게 한 거야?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은 제발 좀 계정 좀 돌려주세요.
한국인이면 무조건 볼 것 같은데
예, 한국인이면 무조건 볼 것 같으니까 한국 사람이면 정말 좀 돌려주세요.
꼭 돌려주시기 바라는데 애가 중3 아직 중학생이고 어리고 애가 힘들어하니까 <laughs> 돌려주시지. 그거 뭐 해서 뭐 하시려고 그러세요. 돌려주시길 바라고. 아무도 어쨌든 아무리 힘들어도 그런 말 하고 그러면 안 돼 임마. 부모님 입장에서 얼마나 그 힘들겠냐. 그런 말 들으면 너보다 더 힘들지.
지금 눈에 보이는 것만 최선을 보이잖아요. 아이들은 그렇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생각을 좀 바꿔 하면 되는데 그게 좀 힘들고 하니까 제가 보기에는 구독자분들이 새로운 채널을 열었을 때 다시 그쪽으로 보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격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정 댓글에 세영이 부채널 남겨드릴 테니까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뭐 사실 근데 제가 뭐 어나니머스도 아니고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없는 것 같고 <laughs> 오늘 영상에서 부채널 좌표를 찍어드려서 세영님 팬들에게 알려드리고 유입시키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이 영상에 고정 댓글 시켜줄게. 그리고 추가로 김태현 변호사님 연결시켜드리고 요 정도밖에 제가 최선이지 않을까.
감사합니다. <laughs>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먼 곳에서 또 오셨는데 세영이가 뭐 희귀병을 앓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병인가요?
병명이 안 나타났어요. 옛날에는 얘가 68kg까지 나왔거든요. 예, 중1 때 여름까지도 막 그랬는데 중1 한 11월 때부터 병이 나기 시작했는데요.
68kg.
갑자기 10kg가 빠진 거에서 병원 가가지고 지방에 있는 대학병원 서울 삼성병원까지 다 갔거든요.
네.
근데 원인을 못 찾았어요. 다 조사를 했거든요. 검사랑 검사는 다 해봤는데 답이 없대요.
원인 모를 희귀병.
예, 근데 살이 빠지면서 엄청 먹거든요. 방송에 나오는 것보다 더 먹어요.
진짜 잘 먹던데?
지금 어마어마하게 그러니까 그 삼성병원에서 계시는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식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그러더라고요. 무한리필집 가면 제가 미안할 정도예요. <laughs> 너무 많이 먹어서 돈 내고 먹는데 사장님 보기 참 미안하거든요.
그 정도로.
많이 힘든데다가 희귀병인데 검사해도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이제 좀 있으면 또 신장 검사 하자고 하더라고요.
예, 예.
화장실 자주 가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검사를 하자고 하더라고요. 병원 쪽에서요. 이번 주에 검사하고 다음 주에 가서 결과 보기로 했는데 일이 터지는 바람에 더 이제 무리가 갔을 것 같아요. 신장에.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는데.
변명도 안 나타난 상황에서 그러니까 좀 힘들어요.
배가 안 불러? 많이 먹어도?
네, 불러도 금방 꺼지고
아, 금방 꺼져?
30분이면 소화가 다 된대요.
원인 모를 희귀병이면 국가 지원도 안 되잖아요.
그죠. 그건 안 되죠.
아이고, 예, 예.
실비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 검사를 해도요. 변명이 안 나타나면 안 나온 것도 있더라고요.
어떻게 금전적으로는 괜찮으신가요?
아니요. 좀 쪼달려요.
아, 좀 힘드신가요?
예.
도와드리고 싶은데 저도 대출비 때문에 그거는 힘들 것 같고. <laughs> 오늘 이렇게 먼 곳에서 와주셨는데 감사하고요. 세영님 팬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안 올린 것에 대해 정말 죄송하다는 생각이고 앞으로는 다른 채널에서 채널이 돌아오면 좋겠지만 안 돌아오면은 그 채널에서 활동을 할 거니까 고정 댓글 한 번씩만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머니도 혹시 한마디 하실 거 있어요?
경찰서나 구글 코리아도 진짜 아무짝에 쓸모가 없더라고요. 근데 여기 정명훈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도움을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닙니다. 팬분들에게 그럼 한마디.
세영이를 사랑해주신 많은 팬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세영이가 다른 채널을 통해서 찾아뵐 때 많이들 와서 구독해주세요. 지금 하는 채널은 보셔도 지금 세영이한테는 아무런 해당 사항이 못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새로 여기 정배우 사이트에 있는 그 주소로 들어가셔서 새로운 채널에서 많이 구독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알겠습니다. 두 채널 고정 댓글 꼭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